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보기 중 디지털 컴퓨터의 특징에 해당하는 것만 바르게 고른 것은 그리고 나왔습니다. 자, A에 보니까 우리 증폭회로를 사용한다라고 했죠. 이 증폭회로 사용하는 거는 우리 아날로그 컴퓨터죠. 그 다음에 B에 보니까 수치, 문자 데이터를 사용한다. 이거 디지털에 관한 설명이 있고요. 그 다음에 C에 보니까 프로그램이 불필요하다. 요거는 이제 아날로그에 대한 설명이죠. D에 보니까 특수 목적용으로 사용된다. 이것도 아날로그 컴퓨터에 관한 설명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기억이 용이하다. 요거는 디지털에 관한 설명이 있고요. 정밀도가 제한적이다. 이거 아날로그에 관한 설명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비연속적인 데이터를 계산한다. 디지털에 관한 설명이 있고요. 사칙연산, 논리연산한다. 이거 디지털에 관한 설명이죠. 그래서 디지털에 관한 게 우리 B 그리고 E 그리고 G, H하고 이렇게 네 개 있네요. 그래서 정답이 일 번입니다.